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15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얼마 후 밀 거둘 때에 삼손이 염소 새끼를 가지고 그의 아내에게로 찾아가서 이르되 내가 방에 들어가 내 아내를 보고자 하노라 하니 장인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이르되 네가 그를 심히 미워하는 줄 알고 그를 네 친구에게 주었노라. 그의 동생이 그보다 더 아름답지 아니하냐. 청하노니 너는 그를 대신하여 동생을 아내로 맞이하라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해할지라도 그들에게 대하여 내게 허물이 없을 것이니라 하고 삼손이 가서 여우 300마리를 붙들어서 그 꼬리와 꼬리를 메고 홰를 가지고 그 두 꼬리 사이에 한 홰를 달고 홰에 불을 붙이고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의 곡식밭으로 몰아들여서 곡식단과 아직 베지 아니한 곡식과 포도원과 감람나무들을 사른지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되 누가 이 일을 행하였느냐 하니 사람들이 대답하되 딤나 사람의 사위 삼손이니 장인이 삼손의 아내를 빼앗아 그의 친구에게 준 까닭이라 하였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 여인과 그의 아버지를 불사르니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은즉 내가 너희에게 원수를 갚고야 말리라 하고 블레셋 사람들의 정강이와 넓적다리를 크게 쳐서 죽이고 내려가서 에담 바위 틈에 머물렀더라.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와 유다의 진을 치고 레히에 가득한지라. 유다 사람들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올라와서 우리를 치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올라온 것은 삼손을 결박하여 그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하려 함이로라 하는지라. 유다 사람 3,000명이 에담 바위 틈에 내려가서 삼손에게 이르되 너는 블레셋 사람이 우리를 다스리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같이 행하였느냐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내게 행한 대로 나도 그들에게 행하였노라 하니라.
그들이 삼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결박하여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려고 내려왔노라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치지 아니하겠다고 내게 맹세하라 하매, 그들이 삼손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니라, 우리가 다만 너를 단단히 결박하여 그들의 손에 넘겨줄 뿐이요 우리가 결단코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고 새 밧줄 둘로 결박하고 바위 틈에서 그를 끌어내니라. 아멘. 오늘은 인간의 복수심이 사용된 하나님의 기이한 구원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삼손이 블레셋의 여인을 아내로 삼아서 이제 그 아내 집을 찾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장인이 나와서 하는 말이, 네가 우리 딸을 미워함으로 우리 딸을 네 친구들에게 주었다, 그 말을 합니다. 그때 이 삼손이 굉장히 화가 나게 되죠. 그러니까 이 장인이 하는 말이, 네 처제가 더 이쁘지 않느냐, 네 처제를 주겠다. 그런데 그 말을 듣질 않습니다. 그리고는 내려가서는 무슨 일을 행하게 되냐면은 여우 300마리를 잡아서 두 마리씩 꼬리를 묶습니다. 그리고 그 중간에 홰를 놓죠. 홰라는 것은 뭐냐면 횃불을 말합니다. 그리고 나서 거기다가 불을 붙이니까 이 여우 300마리가 전부 블레셋 사람들의 밭으로 들어가서 모든 곡식을 다 태우게 됩니다. 그러게 되니까 이 블레셋 사람들이 누가 이런 짓을 했느냐? 그러니까 삼손이 그랬다는 거예요. 그 왜 그랬느냐? 그랬더니 삼손이 택한 아내를 갖다가 그 친구들에게 주어가지고 화가 나서 그랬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의 아내와 장인의 집을 불태워가지고 죽입니다. 자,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니까 삼손이 하는 말이, 너희들이 이렇게 이런 일을 행했기 때문에 내가 너희들에게 원수를 갚고야 말겠다, 이런 말을 하고는 블레셋 사람들의 정강이와 넓적다리를 갖다가 쳐서 사람들을 많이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 에담 바위 틈에 숨어 있게 되죠.
그래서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와가지고는 유다 사람들을 압박하는 겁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너희가 어찌하여 올라와서 우리를 치느냐, 유다 사람들이 말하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대답을 합니다. 우리가 올라온 것은 삼손을 결박하여 데려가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말하죠. 그때에 이 유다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의 지배하에 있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부탁을 들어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유다 사람 3,000명이 이제 바위 틈에 숨어있는 삼손을 찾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하는 말이, 야 삼손아, 너 블레셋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지금 지배하고 있는데 네가 그런 일을 벌인다면은 우리가 얼마나 더 압제를 당하고 고통을 당하겠느냐, 이런 말을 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너를 죽이지는 않고 결박하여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넘겨주려고 한다 하니까 그 약속을 믿고 이 삼손이 순순히 결박하여서 이제 블레셋 사람들에게 넘겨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 말씀 속에서 어떤 한 사건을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은 그 사건 속에서 하나님이 개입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것은 뭐냐면은 블레셋의 지배하에 있던 이 유다의 백성들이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 구원을 얻고자 하는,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들에게 구원을 시키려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뜻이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우리도요, 살아가면서 어떤 한 개인의 사건과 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그 사건과 일 속에서 하나님의 어떤 뜻과 계획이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꼭 잊지 아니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겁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람의 생각과 계획을 넘어서 하나님은 깊으신 뜻을 갖고 우리에게 함께 하시는 줄로 압니다. 우리가 개인적으로 벌어지는 그런 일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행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